이곳은 한 마을, 여타 다른 마을과 다를 것 없는 이 마을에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자면 어딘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돼요. 하나같이 이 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크고 작은 짐들을 어깨에 혹은 등에 지고 다니거든요. 어떤 사람은 어깨에 지워진 짐을 이겨내고 허리를 꼿꼿하게 세운 채 다니지만 어떤 사람은 거의 코가 바닥에 닿을 듯 고개를 들지 못할 정도로 짐에 짓눌려 다닌답니다. 짐은 이 마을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다니고 심지어 갓 태어난 아기들도 가느다란 발목에 짐을 달고 태어나요. 이 마을에 사는 토미도 기억나지 않는 아기 때부터 짐을 지고 다니며 옆 사람, 뒷사람, 아이며 어른이며 너나 할 것 없이 다들 짐을 지고 다니니 이 짐은 어쩔 수 없는 것이구나 싶었어요. 이건 어른들이 흔히 말하는 운명인가 보다 싶었죠. 그런데 어느 날 마을을 지나는데 이상한 광경이 눈에 띄었어요. 그 이상한 광경을 집에 돌아와 엄마에게 이야기했는데 에이, 잘못 봤겠지 라며 핀잔만 들었어요. 토미도 그런가? 내가 잘못 봤겠지 싶었어요. 그런데 며칠이 지난 어느 날 토미는 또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이번엔 그것을 계속 볼 수 있었어요. 그것은 짐을 메고 있지 않은 한 남자의 모습이었어요. 토미는 무섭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했어요. 어? 어째서 저 아저씨는 짐이 없지? 어떻게 저렇게 가볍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거지? 토미는 마음에 불같이 일어나는 궁금증을 이기지 못하고 그 아저씨 옆으로 살그머니 가섰어요. 저, 저기요!
어? 나?
네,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는 어째서 짐이 없어요?
어, 그게 궁금했구나. 아저씨가 왜 짐이 없는지 알려줄까?
토미는 순간 이 아저씨가 이상한 사람은 아닐까 걱정이 되었어요. 그렇지만 가벼운 아저씨의 등을 보니 자신이 짊어지고 있는 짐이 너무 무겁게만 느껴졌어요. 전에는 느끼지 못했는데 아저씨를 보자마자 자신이 지고 있는 짐의 무게가 너무 무겁게만 느껴졌어요. 그러다 나도 저 아저씨처럼 짐을 벗을 수만 있다면 그런 생각이 들었죠. 토미는 용기를 내 고개를 끄덕이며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아저씨, 저도 아저씨처럼 짐이 없어질 수 있어요? 아저씨가 짐이 왜 없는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그래? 내가 얘기해주는 건 어렵지 않아. 근데 너에게는 그게 아주 어려울 수도 아주 쉬울 수도 있단다. 그래도 내 이야기 들어볼래? 아저씨가 얘기하는 대로 할 수 있을까?
아저씨를 보니까 제가 메고 있는 짐이 엄청나게 무겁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이 짐을 벗을 수만 있다면 아저씨 이야기를 듣고 그대로 해보고 싶어요.
그래? 그런 결심이라면 이야기를 해줘도 되겠구나.
그렇게 남자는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나도 이 마을에서 태어나 어려서부터 짐을 짊어지고 다녔단다. 너도 알겠지만, 아, 네 이름이 뭐지?
톰이요.
아, 그래, 톰이야. 토미, 너도 알겠지만, 우린 이 짐이 당연한 것처럼 어깨나 등에 짊어지고 다니잖니. 아저씨의 엄마 아빠도 할머니 할아버지도 다 그러셨어. 이 짐은 당연한 거라고. 우리 몸과 같은 거라고. 아저씨도 어렸을 땐 그런 줄 알았지. 그런데 어느 순간 보니까 짐이 점점 커지는 거야. 어렸을 때는 내 것과 다른 친구의 것이 거의 비슷했는데 유독 내 것이 커지는 것을 알게 되었지. 그러다가 내 스스로 짊어질 수 없을 크기만큼 되어버린 거야. 톰이라면 어떨 것 같니? 짐의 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잘 걸어 다닐 수도 없을 뿐더러 친구랑 같이 놀 수도 제대로 밥을 먹을 수도 없어. 당연히 웃을 일이 사라졌지.
토미는 이야기하는 아저씨의 얼굴을 바라보았어요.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하는 아저씨의 얼굴에 알 수 없는 슬픔이 묻어나는 것 같기도 했어요. 자신을 바라보는 토미의 시선을 느낀 아저씨는 토미를 바라보며 빙긋이 웃어 보이셨어요. 돌아보는 그 얼굴에선 조금 전의 슬픔은 사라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 아저씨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
글쎄요. 짐을 이기기 위해서 운동하셨어요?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긴 하겠구나. 근데 아저씨는 다른 방법을 선택했지.
어떤 방법이요?
음, 아저씨는 죽어야겠다고 생각했어.
토미는 웃으며 죽으려 했다 이야기하는 아저씨의 모습에 숨이 턱 막혀왔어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아저씨의 뒷말을 이어들었어요.
그래서 아저씨는 기찻길로 갔단다. 혼자 죽을 자신이 없었거든. 마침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저씨 집 옆에 기차가 다니는 기찻길이 있었거든. 그렇게 난 무거운 짐에 짓눌려 잘 걸어지지도 않는 다리를 질질 끌며 기찻길로 가 누웠어. 무거운 짐 때문에 제대로 누워본 적이 언젠지. 그렇게 난생 처음 누워 하늘을 바라본 것 같아. 그렇게 죽으려 기찻길에 누워 하늘을 바라보고 있노라니 눈에서 눈물이 쏟아지더구나. 나의 인생은 왜 이런 걸까? 나는 왜 이렇게 살았던 걸까? 나는 어디로 가게 될까? 기찻길에 누워 내 생의 마지막 질문이 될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하고 있는데 어디선가 종이 한 장이 날아와서 내 얼굴에 탁 달라붙더구나. 죽으려고 누워있는 내 얼굴에 달라붙은 바람에 날려온 종이라니. 웃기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고. 그렇게 얼굴에 달라붙은 종이를 떼어내 그 종이를 봤지.
토미는 아저씨의 이야기를 숨죽이며 듣고 있었어요. 아저씨가 해주시는 이야기는 뭐라 대꾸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이야기였어요. 그 이야기는 곧 토미 자신의 이야기이기도 했으니까요. 아저씨는 깊은 숨을 들이쉰 뒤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셨어요.
그 종이엔 이렇게 쓰여 있더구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토미는 그 이야기를 듣자 숨이 턱 막혀왔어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죠. 그건 꼭 토미에게 하는 이야기였거든요.
토미야, 너에게 그런 종이가 날아와 얼굴에 탁 붙으면 어떨 것 같니?
당장 그곳으로 가야죠. 그걸 보낸 사람에게 가야죠.
맞아. 나도 그랬단다. 그 종이를 들고 그 종이 한쪽에 적혀있는 곳으로 찾아가 봤어. 난 그 종이를 편지라고 생각했어. 죽으려 했던 내게 보낸 편지, 나를 살린 편지. 그것을 나에게 보낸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걸 알았지. 그곳은 좁은 문이 있는 곳이었어. 그곳에 들어가 보았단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분을 만났지.
그분은 나에게 그 편지를 보내셨다고 하셨어. 꼭 나에게 그 편지가 닿게 하려고 예전부터 그 편지를 써오셨다고 하셨어. 그러다가 죽으려 누워있던 내게 그 편지가 딱 맞게 와 닿았던 거지. 난 그분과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 그분과 함께하는 모든 시간들이 너무 좋았어. 그러다가 그분이 그러시더라. 내 짐을 벗겨주시겠다고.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다 하셨어. 토미야, 그게 뭘 것 같니?
글쎄요. 많은 돈? 그분의 노예가 되는 거? 그게 뭘진 모르겠지만 진짜 진짜 어려운 걸 시키실 것 같아요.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했단다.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으니까. 근데 그분은 그분을 믿기만 하면 된다고 하셨어. 내 마음속에 문을 열고 그분을 마음에 모셔드리면 된다고 하셨어. 많은 노력이나 많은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저 믿기만 하면 된다고 하셨어.
그래서 그분을 믿기로 하신 거예요?
그럼 어떻게 안 그럴 수 있겠니? 그분과 이야기 나누고 그분과 함께하는 시간이 내가 살아온 어떤 시간들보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는걸? 난 그분을 내 마음에 모셔드렸어. 그분을 믿고 따르기로 한 거야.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넌 아니?
토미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렇게 노력을 해도 어떻게 해도 벗을 수 없었던 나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벗겨졌단다. 내 어깨를 짓누르고 앞으로 걸어가는 것도 할 수 없도록 막던 무거운 짐이 벗겨져 사라져버린 거야.
토미는 그 순간 그 이야기를 하는 아저씨의 얼굴을 보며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아저씨의 얼굴에서 순간 빛이 나는 것 같았거든요. 토미가 아는 어느 누구의 얼굴에서도 볼 수 없었던 아름다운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난 짐을 벗게 되었고, 내가 만난 그분을 내가 사랑하는 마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 이렇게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되었단다. 어떠니 토미? 토미도 내가 만난 그분을 만나고 싶니?
토미는 대답 대신 고개를 세차게 끄덕였어요.
그래. 토미를 보니 아저씨의 어린 시절을 보는 것 같구나. 그리고 토미는 알지 못하겠지만 그분은 토미를 위해 기도하고 계셨어. 이 아저씨를 위해 기도하셨던 것처럼 말이야.
네? 저를 위해 기도하고 오셨다고요? 그분이 누군데요?
아, 그분의 이름을 말하지 않았구나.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란다. 토미야, 이제 아저씨와 함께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기도를 해볼까?
토미는 고개를 끄덕이며 아저씨의 손을 꼭 잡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어, 짐을 벗는 그 게임 활동을 진행해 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되게 간단해요. 집에 있는 포스트잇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거기에다가 적을 수 있는 필기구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먼저는 렘넌트와 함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짐, 수고하고 무거워 보이는 그런 짐, 혹은 렘넌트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짐들, 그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 나누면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적어보는 거예요. 어, 어떤 친구는 뭐 학교, 아니면 뭐 유치원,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동생이라고 얘기하는 친구도 있었고요. 어, 그렇게 적은 것들을 저는 한 다섯 가지 정도를 적도록 아이들에게 이야기했는데, 이제 그런 개수들은 다양하게 조절 가능하시고, 만약에, 어, 이 인 일 조로 하게 되면 상대방이 그 친구가 떼일 수 없는 부위에 붙이도록 해주는 것도 되게 재밌는 게임이 되었어요. 그래서 신체의 다양한 부위에 한 다섯 가지 정도를 포스트잇을 적은 것들을 이제 붙여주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어, 그것을 포스트잇을 손으로 떼는 것이 아니라 손을 쓰지 않은 채, 어, 그 포스트잇을 떼어내는 거예요. 몸에 붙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손을 쓰지 않은 채, 음, 입으로 후 불어본다던가 몸을 흔들어 본다던가 혹은 뭐 의자나 벽에 이렇게 대고 이제 여러 가지 몸을 이제 써가면서 그 짐들을 떼어내는 활동을 진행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음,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벗어내는 건 우리 노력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우리가 그 짐들을 벗-, 벗어낼 수 있기 때문에, 어, 먼저 시작 구호는 예수는 그리스도 외치고 나서 다 같이 그 게임을 진행을 합니다. 음, 조금 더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손이나 발이나 신체에 이렇게 가까이 붙여주고 그것들을 이제 입을 쓰지 않, 어, 손을 쓰지 않고 던져내도록 이렇게 뭐 입으로 후 엄마가 불어주어도 되고요. 그렇게 다양하게, 어, 이야기 나누면서 활동을 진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